자, 우리 HLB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한 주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팔월 첫 거래일인데 뭐 이따 뒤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세제 개편안 관련된 이슈 때문에 시장이 좀 박살이 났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시장만 유독 정말 많이 빠졌는데요. 자, 지금 같은 상황 여러분들 충분히 기회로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낙폭이 크기 때문에 기회다 이렇게 외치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 왜 이거를 지금 진짜 기회로 삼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풀이를 싹 다 해드려 보도록 할 거고, 자, 보시는 것처럼 어우 뭐 오랜만에 이렇게 엄청나게 큰 음봉으로 두드려 맞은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에 음봉 한두 번은 다 있었어요. 그쵸? 자, 근데 이제 지금 같은 상황을 놓고서 많은 분들이 또 우려하시는 게 뭐냐면, 야, 이거 단기 추세 이탈했다, 그런 관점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면은 저는 오히려 깨지 말아야 될 자리는 지켜줬다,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그래서 수평적으로 평면적으로 놓고 봤을 때 지켜야 될 만한 지지선은 지수적으로 지켜준 거고, 추세는 단기간에 이탈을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세는 약간 우측으로 박스권 횡보를 그려갈 가능성은 어느 정도는 좀 염두를 해둬야 되는데, 근데 이제 시장의 구조 자체가 어떻게 흐름을 더 가져갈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드렸던 거, 고베타 종목군들, 그 다음에 고피이알 종목군들, 이런 거 위주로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죠. 대표적으로 이차 전지를 비롯해서 바이오인데, 얘네가 좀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차 전지는 뭐 제가 한번 주말에 또 따로 풀어드리겠지만 충분히 지금부터도 업황에 대한 개선, 반등에 대한 기대감, 충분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고피이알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선을 당연히 유지해야 되고요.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케바케, 에이치엘비처럼 그냥 임상 개발 기업들은 그냥 뭐 아니면 도예요. 결국에 최종적으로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 뭐 이런 것들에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알테오젠이라든지 에이비엘, 리가캠 이렇게 플랫폼 기업들 있죠. 플랫폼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돈을 꽤 잘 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value를 평가받고 전환해서 주가에 녹아들 것이냐, 요게 중요한데, 일단 요거는 매크로에 대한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리고 당장에 지금 에이치엘비에게도 해당이 되는 거지만 제약바이오 기업들, 특히 의약품 관세 관련돼 가지고도 직접적인 데미지를 입을 수 있는 종목군들이 지금 많기 때문에 걔네들이 영향을 받게 된다면, 특히 몸뚱아리가 큰 기업들이 영향을 받는다면 지수는 조금 상승에 제한적인 그런 어떤 발목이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그때 가서 풀이를 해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자 기준으로 일단 정부의 세제 개편안 요 이슈 때문에 발목이 잡힌 건 맞다라는 거고, 세제 개편안 뭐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긴 한데요. 양도소득세라든지 거래세율, 배당소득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구석구석 조정과 조율을 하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좀 아직 우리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장 심리적으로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게 대주주 양도세죠. 대주주라는 기준을 갖다가 십억을 잡아놨는데 이거는 사실 매년 한 삼, 사분기 정도 되면은 화두가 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게 강제로 장기 투자를 막아버리는 그런 제도라는 말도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하면서 요즘에 한 종목을 십억 이상 들고 있는 분들도 생각보다 꽤 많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냥 홀딩하면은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니까 보통은 십이월 이십팔일에 매도를 했다가 주주명부가 폐쇄되고 십이월 이십구일 날 재매수를 하는데 굳이 이렇게 해야 될 필요가 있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한도를 십억으로 한 거를 얼른 뭐 삼십억이든 오십억이든 이런 식으로 조율을 좀 해야 되는데 아무튼 굉장히 말이 많다. 그래서 오늘 큰 틀에서 이슈가 됐던 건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코스피를 오천까지 끌어올리겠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책을 내비추면서 외국계 자금들까지 우리나라 시장에 싹 다 흡수를 해주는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단기간 많이 오른 것 때문에 어느 정도는 차익 실현 물량들도 같이 쏟아질 수도 있겠지만 오늘 굉장히 억울한 하락이 좀 나타났죠. 대한민국 시장만 폭락을 했습니다. 미국 선물 괜찮았고요. 중화권, 일본 모두 다 약하게 소폭 하락 혹은 장중에는 약 보합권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은 특히나 우리는 이제 대주주 양도세 회피로 인해서 이십팔일 날 매도를 하면 그 물량을 누가 받아먹어요? 외국인이라든지 기관들은 해당이 안 되니까 그들이 다 받아 먹겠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또 이용해 먹을 수도 있겠죠. 이십팔 일 언저리가 되면 당연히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매도에 또 해당되는 종목군들이 따로 있단 말이죠. 아무 종목이나 다 빠지는 건 아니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십억 이상 들고 있는데 시총 오백억, 육백억 잡주에다가 여러분들이 십억씩 배팅을 해놓겠습니까? 못 하잖아요. 안 하는 게 정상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개인들이 많이 들고 있고 적당하게 규모가 큰 그런 종목들, 거기서부터 매도가 좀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통은 월말 되면 십이월 이십팔일경에 이런 매도가 나올 것이다 라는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이나 기관들도 정책을 역으로 이용해가지고 숏을 배팅해 놓는다든가 공매도를 친다든가 그리고 다시 저가 매수 현물로 바꿔서 사들인다거나 이십구일 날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건데, 아무튼 코스피가 오천을 가기 위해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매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진다라는 거는 매우 좀 안타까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이천이십 년도엔 여러분들 이거보다 더 최악이었어요. 이천이십 년도는요 직계 존속 기준으로 총 합산해가지고 삼억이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일억을 갖고 있고 우리 아버지가 이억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할아버지가 백만 원 좀 넣어놓으셨어. 할아버지도 세금 내셔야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아무튼 요 대주주 양도세 관련돼서는 여태까지도 계속 말이 자주 바뀌어 왔었고 결국에는 폐기가 됐었는데 또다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또 뭐 어떻게 될지는 뭐 사실 지켜는 봐야 되겠죠.
그래서 코스피 오천까지 뭐 올린다고 해놓고 돈은 돈대로 다 걷어가고 있다. 어, 이게 뭘 하는 건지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뭐 기타 그 밖에 증권 거래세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그렇게 시장에 영향을 별로 안 준다. 소수점이잖아요. 뭐 영 점 영오인가요? 뭐 이런 거 가지고서 어떻게 바뀐다라고 하는데 사실 저도 깊게 안 봤어요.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수익을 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낼 건데 그 뭐 영 점 몇 프로가 무슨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거를 투자하는 분들이 그렇게 신경 안 쓴다. 물론 단타 치시는 분들은 조금 의식해요. 근데 그분들도 일단 수익은 내자. 근데 매매를 많이 하고 수수료가 쌓인 걸 보니까 야씨 어마어마하네, 이런 이야기는 하죠. 뭐 어쨌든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요 세제 개편안 때문에 빠진 건데 이게 지금 시행입니까? 조정들이 다 끝났습니까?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실망감 혹은 우려감, 그리고 최근에 많이 올라왔던 어떤 차익 실현 일부, 요게 지금 다 맞물리면서 우리나라 시장 주식이 유독 많이 빠졌고 폭락을 보인 건데, 일단은 아직 확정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시월에서 십일월 넘어갈 때 요때쯤 얘가 어떤 기준을 최종적으로 픽스하느냐에 따라서 매도를 이때 가서 더 할지 말지가 결정이 되는 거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오늘 나타난 조정은 제가 인트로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 좋은 기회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은 기회입니다. 그동안 쉬지 않고 올라간 만큼 약간의 휴식과 휴무가 좀 필요한 것 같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고, HLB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씨알엘을 받았던 하한가 두 방짜리 요 저점도 지금 벌써 깨버렸어요. 이거는 뭐 거의 오십이 주 신저가를 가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매우 좀 안타깝게 시세가 좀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는 인지를 좀 하고 계셔야 되고, 미국장도 최근에 흐름들이 좀 나쁘지 않았었는데 그러면서 일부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하는 종목들도 하나둘 나타나곤 했었습니다. 자, 어쨌든 에이치엘비는요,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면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크게 득이 되지 않을 가능성도 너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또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이 주식을 들고 있는 동안 내가 수익을 보냐 손해를 보냐가 이제 어쨌든 여러분들의 최종적으로 계좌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건데, 이제 우리 투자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결국에 돈이 되느냐 마느냐 이 차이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자산을 갉아먹고 있다라는 게 아, 조금 에, 거시기 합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이해를 좀 해주시고 인지를 좀 반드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숫자만 번지르르하고 허상뿐인 유보율, 실적은 적자인데 유보율만 수백 퍼센트, 회계 착시로 건실기업 위장 우려. 그래서 일 분기 에이치엘비그룹 실적 해가지고 내용이 좀 나왔는데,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우리가 유보율 그러면 뭡니까? 이익 잉여금을 자본금으로 나눈 값에다가 백을 곱한 수치다. 뭐 어렵게 생각할 건 없는데 사실 뭐를 곱하고 어쩐다 하면 복잡해 보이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유보율이라는 거는요, 얼마만큼 내부에 그동안 벌어들인 이익을 남겨두고 있느냐, 그거를 우리가 보는 지표인데, 그래서 유보율이 높으면 무상증자도 많이 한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쨌든 보통은 보통이에요. 보통 보통 평균적으로는 유보율이 높은 기업 같은 경우에 그래도 꽤나 돈을 좀 벌고 있고 흑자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투자할 거 투자하고 남겨둘 거 남겨두고 배당 줄 거 배당 주고, 그래서 재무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주로. 근데 이제 유보율이 높으니까 잉여금이 좀 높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인상을 주기가 쉬운데, 근데 이거를 또 재무상으로 꼼수를 부리려면 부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단순 계산식에 의해서. 그래서 어쨌든 일단 에이치엘비는 당장 뭐 돈을 버는 게 없는 상황이고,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임상 승인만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사실상 돈은 없는데 유보율은 높은 척한다. 어, 이제 이런 관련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HLB 테라퓨틱스 기준으로만 놓고 봤을 때도 자기자본 이익률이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인데 유보율이 이백삼십칠 퍼센트, 글로벌도 자기자본 이익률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인데 유보율이 삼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그렇게 엄청 중요한 내용은 아니에요. 에이치엘비가 어차피 돈 못 버는 건 다 알고 계실 텐데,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일부러 좀 약간 억지스럽게 끄집어다가 기사로서 기업의 이미지를 실추시키는 약간 뭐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이걸 좀 엮어가지고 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에프디에이 승인은 이미 났다라는 가정하에, 아니 니네 돈 많다며, 그래가지고 뭐 유통하고 영업활동하고 로비하는 비용 다 된다며, 에프디에이 승인만 나오면 어쨌든 그 이후에 필요한 절차와 과정들에 있어서 들어가는 돈들은 어느 정도 다 충당된다며 라고 했는데 사실상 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유보율로다가 돈이 있는 척 해놓고 실제로 현금은 없는 뭐 약간 이런 상황들, 요렇게 해서 시각적인 효과는 좀 줄 수 있는데, 글쎄요, 뭐 사실 진짜 속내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들만 아는 거고 우리는 그냥 그 얘기만 듣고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그렇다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보시면 관세가 가니까 과세가 왔다. 어, 굉장히 제목을 잘 지었네요. 근데 어쨌든 오늘은 실망 매물, 우려감, 그동안의 차익 실현, 요 세 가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쨌든 관세라는 이슈는 잘 넘어갔고, 지금 민주당 내부에서도 의원들끼리 서로 의견이 갈려요. 그리고 뭐 진성준 의원인가요? 이걸 직접적으로 막 계속 시행하려고 하는 사람, 금투세도 마찬가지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니 이렇게 정말 많은 국민들에게 욕을 얻어먹어 가면서 왜 저렇게까지 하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앞잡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제 항상 그분이 나서가지고 뭔가를 이야기를 하시는데 결국에 시행은 되진 않더라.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 왠지 악역 역할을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듭니다. 아무튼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HLB 시세가 좀 처지다 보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같이 텐션이 꺾이고 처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시간이 너무 많이 지연되고 있는 건 사실이고요. 지금 최근에 이제 시장의 이런 모습들 때문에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제약바이오 기업들도 잠시 또 주춤하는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사실상 오늘은 뭐 다 빠졌지만 그런 와중에 대북주들은 또 움직임이 나쁘진 않았죠. 자, 끝으로 제가 요거 하나만 좀 보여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억 프로젝트 팔월 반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아예 공식적으로 다 여러분들께 노출시켜드릴 거 드리면서 시행한다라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입장을 싹 다 시켜드렸고 천구십 명 정도, 천백 명 좀 안 되죠? 다 들어와 계신 상태고, 혹시 누락이 됐다 싶으신 분들은요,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중간에 저희가 사무실을 확장 이전하면서 조금 정신이 너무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좀 빠지지 않고 다 넣어드리겠다라고 해서 인원이 얼추 맞기는 맞는데 혹시나 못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러면 다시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 또 최대한 빠르게 연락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비밀 공간이라고 해서 제가 링크를 하나 걸어둔 게 있는데, 이 링크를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당연히 돈 들어가는 거 없고 유료 리딩방 아니고요. 텔레그램 설치는 반드시 필수. 왜 그러냐면 이전에는 다 문자로 진행을 했었어요. 이렇게 제가 자료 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잖아요. 이전에는 문자로 하다 보니까 아, 너무 좀 번거롭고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텔레그램으로 제가 해드리니까 알아서 따라오셔라. 아니, 추천주를 제가 잘 드리는 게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메시지 하나 확인하는 건 솔직히 말하면 어렵진 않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어쨌든 이렇게 다 준비를 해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텔레그램 입장하기 이렇게 누르시면 열기 그러면 이렇게 딱 들어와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와지죠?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는 거니까 간단하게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모든 걸 다 이제 이용을 하시게 되시는 거고, 뭐 급등주 검색식 세팅 방법도 다 담아놨고, 기준봉 기법서 지난번에 받아보신 분들 있으시죠? 그것도 여기 제가 넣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요거랑 같이 세트로 봐야 되는 게 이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준비가 되어 있고, 마침 오늘 또 시장 빠졌잖아요. 근데 제가 일시적인 거라 말씀드렸죠. 그러면 어떻게 팔월 달부터 텐배거 열 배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들 탑쓰리 무조건 넣어두셔야 되는 거죠. 이유 불문 그냥 넣어두셔야 되고, 하반기 투자 전략 리포트까지 이렇게 세팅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이용만 하시면 돼요. 관심만 갖고 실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면 바뀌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요거까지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어지간하면 제가 보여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어, 일단 뭐 눈으로도 보여드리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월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월 일일부터 해서 이렇게 보시면 저도 실제로 플레이를 해요. 근데 이게 말 그대로 실현손익 기준이기 때문에 아직 들고 있는 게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저도 매도를 안 하고 보유하고 있는 게 있어서 이거에 플러스 알파예요. 사실 이거보다 훨씬 넘죠. 근데 일단 익절한 기준으로만 요 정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새로 만든 계좌예요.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동행하기 위해서 새로 만든 계좌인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중간중간에 데이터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뭐 종목도 어떤 식으로 수익을 냈는지도 중간중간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눈으로 그냥 보여드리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서 실제로 저도 매매를 하고 저도 플레이를 하고, 근데 이제 전문가 이렇게 계좌를 까는 게 사실 원래 업계에서는 바람직하지 못해요. 여러분들 너무 막 앞잡이 같고 막 잘못하면 오해를 받아요. 주가 조작한다고. 그래서 저는 제가 들고 있는 건 안 보여드리잖아요. 다 판 거, 매매한 것만 보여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겁니다. 요건 조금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오히려 이렇게 빠져버렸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 그동안 제가 매번 사라고 한 거 이삼삼칠사공 코덱스 코스닥 레버리지 지금이라도 사야죠. 주워 담아야지. 이렇게 싸졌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폭락을 했는데 주워 담으셔야죠, 여러분들. 그렇죠? 무조건 좀 꼭 좀 담아두시고, 그동안 못 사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죠? 무조건 담아두시고요. 오늘 폭락이 나오는 바람에 한 템포 늦었지만 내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를 걸 거니까, 자, 벌써 천구십삼 명 들어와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들어와 있으시고 입장 다 시켜드렸어요. 혹시나 누락됐다 하시는 분들 악플 달지 마시고 자꾸 욕하지 마시고 그냥 한 번 더 신청하면 되잖아요. 뭐가 어렵다고 자꾸 그렇게 욕을 하십니까? 그냥 제가 다시 한번 열어드릴 테니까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빨리 지금 신청하세요. 그리고 혹시 입장 못하신 분들 계시면 얼른 신청해서 바로바로 저희가 연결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함께 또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팔월 첫 거래일 폭락 너무 고생 많으셨고 첫날 다 액땜했다 생각하시고요. 다음 주부터 오히려 좋은 시세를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한 주간 너무 고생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주말 동안 또 중요한 내용들 제가 정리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